나 혼자 세상을 바꿀 수 없겠지요. 보험사에서 살아가고 죽어가고 모두 각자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실패한 보험회사에서 조금 더 조금 더 고민만 하다가 아까운 시간만 보냅니다. 그러니까 빨리 잊어버리고 빨리 나가야지. 때로는 빠른 포기가 모두를 위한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가실 때 누구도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실패해서 여러분은 나왔습니다. 행복한 삶이 아니고 행복한 직장이 아니라면 그대로 떠나면 됩니다. 억지로 짜맞추다 보면 더더욱 꼬이고 맙니다. 저마다의 고통은 저마다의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미래에 무엇을 하게 될지 중요한 건 지금의 선택이죠. 포기하기 전에 선택을 해야 합니다. 언젠가 나에게 이야기하겠지. 내가 날 구해주지 않았다면 난 살아날 수 없었겠지. 하지만 도움을 청했던 나 자신이 너무 수치스러웠다고. 그러나 그거보다 더 수치스러웠던 건 그 혼란 속에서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던 나 자신이었다고. 무수히 망가지고 비참해진 회사 동료들의 피를 보며 버텼습니다. 살고 싶어서요. 그러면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만약 여기서 살아나갈 수만 있다면 이렇게 만든 자들을 절대로 그냥 두지는 않겠다. 내 힘이 다할 때까지 받은 것들을 돌려주겠다. 하지만 복수도 내가 대표가 되고 힘이 있을 때 하는 겁니다. 미래는 아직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겐 우리가 만드는 운명뿐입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물도 맑고 먹고 살기가 좋다는 것을 사람은 물론 동물 또한 알고 있습니다. 어차피 다 똑같이 몇 년 영업하다가 없어질 팔자라면 한 번쯤 위로 올라가 보는 것이 낫지 않겠어요? 기회 오면 잡고 위기 오면 물러서고 그래도 될까 말까인데 차려진 밥상 앞에 두고 굶어 죽일 건가요? 나 혼자 세상을 바꿀 수 없겠지요. 보험사에서 살아가고 죽어가고 모두 각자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다른 세상이 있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무언가 얻기 위해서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세상에 손쉽게 얻을 수 있는 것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이 인생의 법칙입니다. 나는 제대로 된 사업 시스템이 있고 금소법에도 이겨낼 수 있는 영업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진행하며 몇 년 전부터 지금은 물론 앞으로 계속 많은 회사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 회사들은 삼 년 동안 세 배 이상의 성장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없는 회사들은 결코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 위기를 이겨내지 못할 것입니다. 당연히 준비 안 된 회사의 설계사들만 고통받다가 설계사 수명을 다할 것입니다. 아직도 어린 친구들의 그럴듯한 광고들에 놀아나실 겁니까? 보이는 것보다 안 보이게 숨어있는 것이 더 무섭고 위험한 것이랍니다. 이미 제가 수십 군데 회사에 공급하는 제삼자 동의된 영업 도구와 체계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제대로 된 내 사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